2022년 9월 11일. 자, 오늘 추석연휴 워킹은 자, 역삼 통과해서 강남으로 해서 그다음 신논현 거쳐서 강남, 역삼 돌아오는 코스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도심에 차가 많이 없습니다. 자, <clears throat> 밤 10시 이후에 저기 바람이 선선해서 강남 도심 사람이 적어서 참 걷기가 좋습니다. 도심에 내일까지 시간 되면 한번 3일 연휴 조용한 도심 속을 좀 다시 운동하면서 워킹하면서 걸어보겠습니다. 어제는 보름달을 찍었는데 오늘 오전에 비가 오다가요, 지금 오후부터는 그쳐서 일단은 내일은 그래도 좋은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는 역삼역 근처에 있는 강남 파이낸스 빌딩, 저 건너편에는 GS 빌딩, 현대모비스 빌딩, 테헤란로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한 46층 정도 되나요? 강남 파이낸스 빌딩이 있는데 이 건물에도 거의 한 10층 정도 지금 사무실에 지금 불이 켜 있는 것 같습니다. 파이낸스 빌딩 옆 조용한 숲 속 길입니다. 직진해서 가면은 차병원 지나서 압구정 방향이고요. 또 이쪽으로 가면 선릉 삼성역 방향, 또 이쪽으로 내려가면 강남역 쪽입니다. 오늘은 역삼 강남 신논현역 돌아서 역삼 돌아오겠습니다. 자, 강남 파이낸스 빌딩 정문 앞입니다. 역삼역 지하철 에스컬레이터 한번 반대편을 건너봅니다. 횡단보도가 있는데 조금 들려서 한번 지하로 내려가 봅니다. 자, 항상 붐비는 역삼역 개찰구입니다. 이 시간에는 텅 비어 있는데요. 저 반대편 좀 걷다가 에스컬레이터로 건너편으로 이동합니다. 자, 에스컬레이터 역삼역 쪽으로 나와서요. 한 11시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게 내리막길 하면은 강남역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이 시간 테헤란로 거리입니다. 차가 그래도 지방에 많이 내려가서 도심에 차가 지금 아직까지 텅 비어 있습니다. 어제도 좀 오늘도 도심에서 이렇게 지금 운동하면서 걷는데요. 아주 조용하고 기온은 한 22도로 워킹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조금만 더 내려가면은 이전 국기원 사거리 거리입니다. 저 건너편에 한독 본사하고 그쪽 강남 파이낸스 빌딩 건너편인데요. 이쪽도 보면 최근에 신축 건물들, 고층 건물들이 참 새롭게 많이 올라섰습니다. 최근에 건축 구조물을 보니까 아주 그냥 실내 공간 크게 우뚝우뚝 치솟은 건물들이 많이 있네요. 요 뒤쪽도 역삼동 뒤쪽 여기 먹자골목 거리입니다. 밤 11시 지나니까 역시 테헤란로 차량이 적습니다. 뒤를 돌아보니까 지금 반대로 내려오는 역삼역 방입니다. 최근에 이제 버스 정류장이나 이렇게 보면은 밤에도 야간 조명을 해놨고요. 특이한 거는 횡단보도에 스톱과 걸을 수 있을 때는 파란불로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해서 밤에도 눈에 띄게 해놨습니다. 빨간 보도블럭 주변하고 횡단보도 저기 알기 쉽게 표시해놨죠. 이렇게 걸을 수 있게끔 신호를 해놓고요. 야, 오랜만이네요. 한 언덕 비탈 국기원 사거리 거리입니다. 이 길은 옛날에도 그렇고 여기 내려가면은 이제 강남역 방향입니다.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빨간 표시로 건널목 쪽에다가 이렇게 라이트를 표시해놨네요. 그리고 한 기온이 20도 정도 되면은 바람 불면은 도심에 차량도 적어서요. 오히려 워킹. 제가 보통 걸으면은 한 1만 보 정도 걷고 있습니다. 1시간 코스로. 이게 요즘 뭐 피트니스 들어가서 운동 안 한 지도 거의 3년 됐네요. 집 앞에 또는 사무실 쪽에 지하는 거의 안 들어가서 야외로 걸으면서 이렇게 좀 운동하고 있습니다. 강남역 쪽으로 내려오니까 밤 11시 좀 지났는데요. 사람이 역시 동선이 몰려있는 곳이라 많이 지금 사람들이 눈에 띕니다. 강남역 주변인데 이 건물은 거의 안과하고 성형외과로 다 돼 있네요. 자, 이제 강남역 도착한 것 같습니다. 자, 강남역 스퀘어 사거리 도착했습니다. 자, 이쪽으로 직진해 가면 교대, 또 왼쪽으로 가면은 양재, 또 오른쪽으로 가면 신논현방입니다. 일단 1부 여기서 마치고 2부 들어가겠습니다.